안녕하세요. 네.
안녕, 안녕하기는.
오늘의 먹방은 저기 대관령에서 이제 먹고 있습니다.
됐어. 대관령이 개소리 대관령이야?
오늘은 저기 여기 옆에 상규 형님 없는 관계로 진웅이가 처음으로 삼 등 했어요.
뭐라고?
원, 투, 쓰리, 넘버 쓰리 다 없어가지고
예.
이게 이변이 없다는 거. 그 와중에 하태봉은 사 등을 했다는 거. 아니다, 오 등을 했다는 거.
일, 이 등, 일, 이 등,
뭐?
어?
일, 이 등.
형은
왜 이래, 이거.
할 말이 없다.
아니지.
아니, 이제, 이제, 제가 이긴다 이거지, 이제, 그러지.
아니지, 아니지. 형은 어차피 알바야. 알바는 안 쳐줘.
아니야, 요즘, 요즘 알바 개념 없어.
알바가 뭐야? 프리랜서지. 아, 예.
우린, 아, 그래, 맞아. <laughs> 쏘리, 쏘리.
그러니까, 요즘 어디 프리랜서가 어디 있는데 알바가 소리하고 있어.
고기를 잘 구우시네.
음.
정갈하네, 아주 그냥.
야,
이게 불이 뜨거워요. 금방금방 익어.
열 받으면 오만 원. 음.
야, 어제 내가 없으니까 네가 이 등 했다면서?
음,
<laughs>
어?
네가 없으니까 이 등 하지, 임마. 기를 쓰고.
야, 아, 친구.
나도 없고.
그럼 네가 있으면 내가 또 삼 등이라고? 알았어, 인정. 예, 인정합니다.
야, 내가 있으면 네가 삼 등 할 것 같아?
예.
이 등이라도 할 것 같아?
아, 바로. 그럼 이제 바로 진욱이 밑에는 하태봉이었다.
어?
요즘 클래스가 높아, 높아져가지고. 진욱이가 약간 육백 씨씨라고 치면 저기 오백 씨씨. 오토바이 치면 저기 씨비알 육백오십, 나 이제 씨비알 오백.
야, 너도 그냥 시티백으로 타, 그냥.
말수를, 말수를 질 못하네, 지금.
시티로. 어?
오토바이 씨씨로만 하면 너는 육백 씨씨고 나는 오백 씨씨다 이거야.
이거 대충 딱 이해가 가는 말이네.
그게 아니라 내 말은 그거 탈 바에야 백, 시티 타갖고 이리저리 솔직히 네 우드해갖고 요리조리 피할 것 같아? 그 시간이 더
다 피해. 아이, 네가 몰라서 그래. 야, 빗길에서 있잖아. 혼자 자폭하는 그런 경우가 없어, 이거는. 내가 몇 번 내가 너무 감사했다니까.
아유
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? 하루에 한 육, 그래, 한 육천 원, 기름값 육천 원 더 쓴다.
그래도
마음 같아서 솔직히 씨 백이십오를 타고, 그 C, 씨 백이십오를 타고, 타고는 싶어, 그거.
야 무겁잖아 솔직히.
근데 그거를 영업용 하기가 좀 그렇다. 그거 백이십까지 딱 올라가던데?
어디다?
그 그거는 솔직히 네가 네가 타는 그런 종, 종류는 그냥 마실 마실용이야.
그거는 이제 레저용.
솔직히 배달용은 아니야.
말고 좀 시리즈 더 사고 싶으면은 저거 타지, 저 커브 백이십오.
맞아, 형수도 뭐라고 하더라. 커브 백이십오. 예?
커브 백이십오.
지금 커브 지금, 지금 신차가 없대요.
안 나, 그, 지금 안 나오지.
아, 다 팔려가지고 없어.
아마 네 진짜로.
어. 베스트는 있는데 커브는 지금 완판됐어. 몇 달간 없어.
근데
베스트 괜찮아?
이게 배달대행 업체에서 다 리스를 해버리니까 신차가 안 나와, 당분간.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, 배달대행보다.
커브가?
커브가.
아니요, 베스트가 더 좋아.
베스트가? 베스트가 조금 더 빠르긴 빠른 것 같아.
연비, 연비만 조금 해가지고 훨씬 빨라.
그 조지면 그러니까 그 오 씨씨 차이가, 근데 커브가 빠르다고 막 뻥치는데 <laughs> 스타트를 안 될 것 같은데.
음.
지네들이랑 둘이 맞다이 치면 스타트 해봤지?
저거,
커브랑. 안 되지?
저거, 야, 저거 피씨에서 따라가. 무슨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근데 창경하고 나하고 하면은 창경이 더 빨라.
그러니까
왜? 그냥 조져버려. 창경은.
백이십오로. 예? 백이십오 씨씨야 말 그대로.
그 백이십, 백십오.
아니 근데 오 씨씨 차이가 확실히 있어요?
그럼.
그래봐야 오 씨씨 차이인데?
오십 차이가 아니지.
오 씨씨 차이 요만큼.
십, 십 차이지. 백이십오하고, 그 백십오인데.
그지?
십 차이지.
아, 원래 백십이죠? 커브가.
응, 백십.
십오 씨씨 차이 나겠다. 한 일마력, 일마력 차이 나겠다. 우리가 너무 크게, 크게.
콩 오십오 차이가. 커브 따라오지 못해. 저거 지금 같은 저거에서. 저건 백십이고, 백십이고, 이건 백십오고.
아, 명, 명고에도 좀 바꾸더니 좀, 조금 더 빨라졌더라고.
뭐지?
명고의 속성도.
요즘 걔도 뭐, 다니는 거 보니까 슬슬, 슬슬 다니는.
한일장 떴어.
나 항상, 항상 이게 뒤에 보여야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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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안전주의잖아.
형.
근데 옆에 있어도 못, 못 알아보던데?
<laughs>
오늘과 내일
이거 타니까 은박지 바꿔야 돼요. 한번. 나 뺏어 먹자, 한번.
일단 껐어.
어, 잘했다.
꺼도, 꺼도
아, 그래,
어, 열기가 있어.
열기가 있기 때문에 이거.
먹는 속도가 좀.
알았어. 알았어.
<laughs>
그래.
아니, 아, 그 성현, 성현이 그 인터뷰 될까요, 인터뷰?
성현이?
예, 자동차 한번 타고, 시승도 해주고, 예, 이렇게 열심히 벌어서, 예, 현찰로 사는 사람이 있다. 성북구에.
성현이가 여기서, 아니, 하루 종일 충전하잖아? 차 이틀 탑일걸?
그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으로.
걔 세 시간에서 스무 개 뛰는 사람이야.
예?
어?
세 시간에서 스무 개씩 뛰어.
진짜 이상, 코스를 이상하게 잡더라. 여기 기름종이 세 개는 있는데, 아직 안 끝났는데 저기, 그 컴퓨터 회전생을 자꾸 가더라고. <laughs>
오토바이도 어마어마해요.
아니, 근데 솔직히 성현이는 꿀쟁이야.
아니라니까?
오토바이도 어마어마하다고.
아니야.
걔는 여기서 안 놀아, 이 사람아.
양쪽으로 다 쳐. 머리고 뭐건 간에 그냥 막 잡아 돌리더라. 근데 막 잡아 다 돌리는데 컴플레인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.
내가 그렇게, 내가 그렇게 가르쳐줬어. 걔 원래 저 안암 지역 하나도 안 뛰었거든, 처음에는.
아,
그래서 돈이 좀 안 됐거든.
요즘 여기 없으면 그걸로 넘어가요.
그래가지고, 형, 어디, 어디 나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야. 형, 이거 어떻게 하면 돼? 그랬더니, 어, 그, 아, 아무나, 그, 안암까지 다, 다 돌리라고, 그냥.
아무거나.
<laughs> 아, 안암까지 다 뛰어야 된다고.
아니 일 없어도 진짜 스무 개씩 들어가더라고.
이 안암을 이제 제가 길을 몰랐거든.
근데 솔직히 성현이도 눈탄만 찍다가 없으면은 나, 나가버리기 때문에.
이게 중국집 하는 사람들은 진짜 잘해.
그럼,
길 찾는 게 엄청 잘해.
그럼.
이게 이 빨린 이유가 먼저 집을 빨리 찾아야 되는 거야. 갖다 주는 걸 빨리 빨리 갖다 줘야지. 이게 시간이 계속 돌아가요.
근데 성현이는 솔직히 꿀쟁이는 아니지, 솔직히.
그게 아니라니까.
그, 어,
그냥 일 있으면 일 가고 없으면 그냥 더 잡고.
맞아.
<laughs> 계속 굴려. 바퀴를.
걔는 돈 필요해. 결혼하려고.
그, 창영처럼 꿀쟁이는 아니야.
결혼 비용. 그, 자꾸 나한테 꿀쟁이라고 그러는데, 이거.
아, 관제 보잖아. 내가 성북동만 뜯잖아. 그러면 누가 가지면 환경이야. 기가 막히게 잡아.
어?
성북동이나 명륜동 안 잡잖아.
응.
그거 잡아. 그래서 어, 분위기 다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또, 근데 잡는 것도 멀리서 잡아. 아, 멀리서 잡아.
어, 도저히 이미 두 개 더 끝낼 게 있는데 잡아놓고 봐 일단. 어차피 내가 빨리 가야 돼. 가서 명은 막 거의 사, 오천 원 되니까 단가 보고 잡는 것 같아. <laughs> 그냥 거리보다 그죠?
에휴, 아니야.
이거 외교가 막 하태 꼭대기 다 필요 없어. 그냥 잡고 봐. <laughs> 낙산길 막 잡고 봐. 아유 일단 잡고 봐.
아,
어.
야, 그런데도 나한테 안 돼. 항시 나한테 금액으로도 그 개수는 또 모르기, 모르겠지만은 금액으로는
정말 그럴까요? 내일 한번 진짜 맞다이 쳐- 쳐봅시다. 자, 이거 그럼 배당 어떻게 해야 돼, 배당? 우리 그 토토 배당 겁시다.
예? 얘, 얘 안 주고 싶어서 그래, 나한테.
형 일 점 오 배, 저기 진욱이 이길 때 이 점 오 배. <laughs> 어때?
아니지.
일 점 오 배당.
어.
너가 이길 경우 삼 점 오 배당이야.
아니지.
뭐야?
어?
두 배다?
둘 다 일 점 오야?
일 점 오지.
그러면 난 영 점 오 할게.
아니야.
왜? 나, 나와 똑같이 하고 싶어?
그러면은 어.
<laughs> 똑같이 해.
형이나 나나 똑같아.
응.
자신감이 아주 충만하네. 뭐 며칠 안 됐다고 너 지금 좀. <laughs>
뭐가?
기름동은 이제 정릉은 이제 진웅이가 짱이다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.
정릉?
아니지.
정릉은 나한테 안 돼.
아니지.
정릉은 원성이도 나한테 안 되는데.
야, 진짜로 근데
야, 뭐 엄청 재밌, 재밌더라고.
정, 정릉은 내가 거의 칠십 퍼센트는 지도를 안 봐.
잡고 보는 거죠?
어?
대충 잡고 본다고.
아니, 지도를 안 본다고.
아,
거의 찍으면 다 아는데, 그냥.
아, 번지또 머릿속에.
어.
그럼
거의 칠십 퍼센트는 몰라.
아, 갔던 집도 그대로니까 항상.
그러니까 꿀쟁이는 거야.
꿀쟁이가 아니지. 뭐, 뭐, 어떻게 자꾸 자꾸 꿀쟁이라고. 뭐, 씨발, 배가 있는 거 빼지 마? 어?
<laughs>
<laughs> 나 참, 나는 그냥 무, 그냥 무지, 무지 빼는 거야, 그냥.
몇 년이야? 예, 예명관에서 살아. 일하는 때는 산다니까 예명관에서.
사는 게 아니라, 씨, 여명관 사장님이 전화 와. 좀 잡아달라고.
네 명과 동서남북에서 내가 다 잡아.
그럼.
어차피 한 차로 가면 되니까.
그것도 안 잡아주는 거, 삼성동 가도 안 잡아주는 거 내가 다 잡아주잖아.
솔직히 그 꿀이지. 삼년동 그것도.
아니, 다 꿀인데, 씨, 뭐, 우리가 꿀 아니냐? 뭐.
진우아, 왜 그래? 여기 자신감 충만해.
예? 꿀이지.
내가 딱 계산해봤는데, 지- 진우이가 일 잘할 때는 육십. 그다음에 평상시는 오십.
나 내일 열두 시까지 할 거야.
어?
내일 열두 시까지 할 거라고.
네? 네?
목표는 팔십 개.
나 구십 개.
<laughs> 맞지, 맞지. 나한테 지금 일어나니까.
아니, 배당했으면 좋겠어. 돈 버는 거.
어?
부자끼리 이렇게 돈 벌어놓고 하면 재밌겠어.
그러면은 엄청 빨리 하지. 엄청 빨리 하지.
그러면은, 그러면은,
아, 안 넘어가.
우리 지사 잘 빠진다.
우리 지사는, 야, 우리 지사는 우리만 있어도 다 빠져.
우리 둘만, 어, 우리만, 우리 둘만 해도,
근데 다른 지사한테 무조건 우리 지사는 우리 거만, 우리 거만 빼도 다 빠진다, 야.
어,
우리 거만 뜨질 않는데.
어, 우리 둘, 둘만 해도 잘 빠져, 진짜. 물 거야, 아마.
남, 남의 거 세 개 차도 우리 거 잡고 보잖아.
내가 왔던 거 언제 맞았네.
어, 야,
어, 나는 왔던 거도 잡고 갖다 같이 잡어.
이제는 석훈이가 우리 거 잡아야 주세요.
그래.
그랬는데 그거 말하기 무섭게 다 빠져. <laughs> 근데 안심이 돼. 둘이 있잖아? 둘이 있고 나도까지 있잖아? 아니 뭐 나도 뭐 이렇게 나한테 뭐 어벤져스라고 해. 그냥 아이언맨 뭐 토르 헐크가 있잖아. 좀 자사 좀 신경 쓰시죠. 그거 말 떨어지는 게 오 분마다 싹 빠. 앞으로 그렇게 된다니까? 잡고 있어도 잡아 돌리잖아. 근데 그게 초짜들은 못해.
야, 나 삼 년마다 다 뭐라는지 아냐, 나? 나보고?
뭐래.
너무 잡아 돌리지 말라고.
그건 안 좋은 거야. 식으면 안 돼. 내가 아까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야.
어쩔 수 없어, 근데.
내가 아까 그
너는 말 나오는 사람, 나는 말이 안 나오잖아.
말이 안 나와요. 내가 칠구일을 찍고 국민대에서 그 문 잠겨가지고 복지관 그걸 처리하면서도 라지 피자를 살렸잖아. 그걸 그냥 속도로 속도로 죽이는 거야 그냥. 칠구일은 끝났다고 봤어.
어?
라지 피자 두 개랑 거기 중간에 또 저기 정수빌라까지 싣고 칠구일 가기 가야 되니까 시간을 잡고 갔는데 피자가 살아있더라고. 그런 게 사고 나는 거야. 만약에 또 미친 듯이 안 물면 했잖아. 그래서 아까 석훈이가 그러더라. 형, 형한테 막 부탁할게. 그래. 에스케이를 잘못 간 거야. 그래서 나보고 그런 거야. 형 에스케이 에스케이 잘못 갔다 그랬어? <laughs> 아니? 주소 확인했어? 아, 확인했어. 잘 기억해봐. 자꾸 사, 진주 사장이 우려되니까 형이 잘못 가져갔대. 아니야. 에스케이 백십오 동 오백일 호 다 기억도 해. 어, 그럼 됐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러면 그게 사고 치고 주방에 실수한 거야. 그러면 에스케이를 다시, 아니 삼성동까지 다시 쏴서 그걸 잡아다가 다시 백십오 동 갖다 주고 백십오 동 거를.
한 건 더 잡아야지, 그러면. 그거를.
야, 나 그때 회 안 갖다 줬다. 씨발 이거. 아, 회를 안 갖다 줬네. <laughs> 잠깐만. 중지. <laughs>